쿵짝 쿵짝
쿵. 이 밤 왠지 그대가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찾아올까.
쿵짝 쿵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우비의
여우비의 이별의 방식.
이별의 방식
백여우 김영주.
금여우 전미란.
청여우 강향숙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사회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28번째 시간이에요, 벌써.
음,
오늘 분위기 확 다르지 않아요?
그렇죠.
음,
네, 두 분 옷차림에서도 벌써 가을 냄새가, 그쵸?
네, 7부로 바꿨습니다. 7부까지 다 7부네.
네, 뒤에 벽돌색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 작가님.
네.
음, 음,
네, 저희 오늘은 소리산책 28번째 작품 들어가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리산책. 집 주변은 마트, 먹자골목, 터미널, 백화점, 지하철역으로 둘러쳐져 있다. 사람과 차들로 시끌벅적하다. 옛날로 치면 저작거리 바로 옆에서 살고 있는 셈이다. 집을 나서면 거리의 사람들이 거침없이 속내를 보여준다.
어머나 세상에, 그 여자가 그 정도였단 말이야?
내 앞을 서너 발짝 앞서가던 두 여자의 대화가 들려온다. 솔깃해진 나는 흥미를 느끼며 바짝 따라붙었다. 뒤태가 통통한 여자가
봤어? 예전에 그 여자 허벅지 살이 장난이 아니었다니까.
어머머, 난 몰랐네.
거기다 덜렁거리는 팔뚝 살 때문에 날개 달렸다는 소리까지 들었잖아.
그래? 아, 나도 하체살 좀 뺄까 하다 꿀벅지가 대세라서 참았어.
아, 나도 짧은 치마 한번 입어봤으면 소파에 한번 누우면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으니 말이야.
맞아.
간식거리 먹으면서 발로 리모컨 누른다니까.
<laughs> 그러는 그 정도야?
서로 웃다가 탄식이 섞인 대화가 이어진다.
아, 근데 그 여자 살 빠진 건 좋은데 얼굴살이 너무 빠져. 팔자주름을 깊게 패였더라고.
음, 맞아. 살 빠지면 그렇더라고.
그럴 일은 아니야.
음,
식욕을 두려워하며 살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 배올림 기둥처럼 중간 부분이 불룩한 나도 그들을 바짝 뒤따라간다. 산책로를 벗어나 골목길에 섰다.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 구두 수선 가게에서 찰진 트로트 메들리가 흘러나온다.
쿵짝쿵짝 이 밤 왠지 그대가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찾아올까.
흥을 돋우는 트로트 메들리 리듬을 타면서 보행 신호가 바뀌기를 기다리는데 두 청년의 대화가 걸려들었다. 키다리 청년.
야, 너네 사장 돈 얼마 주냐?
친구.
그냥 그렇지 뭐. 세금 떼고 미친 듯이 굴려먹고 돈 적게 주는 회사.
키다리 청년.
존나 기다렸는데 별 개떡 같은 곳에서 연락이 왔더라고. 남들은 공기업 대기업 잘 만들어 가던데.
친구.
우린 그런 인간들 아니잖아.
키다리 청년.
취업은 안 돼 죽겠는데 눈칫밥 먹으려니 미치겠다. 승질만 버린다 야.
신호가 바뀌어 그들에 대하는 계속 듣지 못했지만 지나가는 행인인 내가 알 바 아닌 이야기가 아니었다. 자기 밥그릇 차지하지 못한 허기진 청춘들. 그들에게 밥 먹었냐고 함부로 물을 일이 아니다. 하루 세끼 먹기 힘들었던 시절의 안부가 지금도 여전히 통용되고 있는 인사말이라는 것을 남기고 그들은 어디론가 사라졌다. 신호가 바뀌고 다른 풍경이 이어진다. 영화관과 백화점이 있는 먹자골목은 연인들로 북적댄다. 살랑치마 아가씨와 키릴의 핫팬츠가 붐빈다. 마주오는 한 쌍은 허리를 감고 걷는 것도 모자라 여자가 남자에게 체중을 완전히 싣고 걷는다. 여자가 애정이 겨운지 눈이 반쯤 잠긴 채 마치 꿈을 꾸는 듯한 얼굴로 남자를 바라본다. 애써 모른 척 지나쳐 가려는데 아가씨 목소리가 들려온다.
오빠, 그거 10% 아니야?
여자가 경쾌하게 묻자
난 20%로 알고 있는데.
남자가 낮은 베이스음으로 답한다. 그들과 앞서거니 뒤서거니 걷다가 산막 사장쯤 듣고 보니 남자가 세일하고 있는 명품 가방을 사주는 날인 것 같았다. 나는 왠지 사랑이 돈에게 약간 밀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며 스쳐간다. 나에게 산책은 굳이 공기 좋은 풍경이 아니어도 좋다. 사람들 수군거림에 주파수를 맞추면 마치 라디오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며 사연을 듣는 것과 같다. 일부러 엿들으려는 것은 아니지만 주파수를 제대로 맞추면 잡음은 사라지고 사람 사는 이야기가 들려온다. 익명의 청취자인 나는 세상 풍경과 발맞춰 걸으며 마음의 주파수를 맞춘다. 우리 뭐 생각나지 않아요? 소리 산책 읽다 보니까?
소리 산책?
네.
뭐 생각나세요?
아, 저희 우리 여우비 연극했었던 <laughs> 역시 연기 갑들이십니다.
네. 아. <laughs>
너무 좋으셨어요.
맞아요.
그죠? 예, 예.
생각났고 이렇게 하니까 그때 막 그 즐거웠던 하면서 잠깐 우리들이 눈 딱 마주쳤는데 아마 그때 생각하고 우리 웃음 나왔죠?
그쵸, 그쵸. 예, 예.
아, 근데 노래가 조금 짧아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
음,
쿵짝쿵짝은 들어가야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빼고.
좀 더 했으면 되는데.
쿵짝 쿵짝
그쵸?
음,
쿵짝 쿵짝
쿵. 이 밤 왠지 그대가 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찾아올까.
쿵짝 쿵짝. 그쵸?
음.
이건 얼마나 즐거운데. 자, 그러니까요.
트로트의 여왕.
트로트의 여왕.
<laughs>
자칭 트롯의 여왕님.
우리 청여우 소리산책 어떻게 읽으셨어요?
어, 저는 이거 읽으면서 이제 따라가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흔히 우리가 그 주변에서 다 경험이 있는 이야기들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작가에게 발견된, 그죠? 사방에 널려 있지만 이거는 발견된 사람만이 쓸 수 있는 글? 그러니까 다 내 거는 아닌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우리 맨 뒤에 보면 주파수 이야기 나오잖아요.
음,
네.
예. 주파수를 제대로 맞추면 잡음은 사라지고 사람 사는 이야기가 들려온다. 저는 여기에 밑줄 쫙 긋고 싶어요.
음.
음,
사실은 주파수를 맞춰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잡음으로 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사실은 아침에 이런 경험을 했거든요.
아,
음,
예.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예. 함께 사는 남자와
네. <laughs> 지금 함께 사는?
예, 그 삼산동 농수산물 거기서 과일을 사러 갔는데
네. 응.
음,
과일을 사야 되는데 전화가 오니까 이제 전화를 받고 있는 거예요.
음.
오늘은 왜 이렇게 그게 거슬려?
음.
아, 과일 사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예.
여기 집중해야 되는데. 그래서 끊으라고 했어요, 막.
예, 그래서 <laughs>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음.
음,
그랬더니 그럼에도 꿋꿋이 했지만 얼마나 불편했겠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게,
음.
음.
같이 함께 있는 사람의 이야기조차 잡음으로 치부했었던 것에 대한 반성을 했습니다.
반성도 빨리도 잘한다.
음.
예. 언제적 이야기? 예, 예.
반성하는, 자신을 반성하세요.
반성할
반성할 거리가 아니에요.
정말요?
에,
응, 응,
아니, 이제 동감.
그죠?
응.
왜냐하면 그 아까 주파수 얘기했잖아요.
응, 응, 응.
저도 이거 글 딱 읽을 때
음,
응, 응.
주파수가 먼저 왔거든요.
아.
음,
내가 내 주파수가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에
음, 음.
음.
따라서 이게 들려오는 모든 것들이 잡히기도 하고 잡히지 않기도 하는데
음, 음, 음. 음, 음, 음,
아까 그때는 그냥 내 기분 상태가 그랬던 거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역시 언니들밖에 없어.
<laughs> 아니, 아니. 이제 그래서 그게 나에게 그게 잡음처럼 들려올 때도 있고 이렇게 그 소리 산책하듯이 정말로 딱 그 제대로 잡음 하나 없이 나에게 쏙쏙 흡입이 돼서 들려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내 이제 감정 상태에 따라서 다른 건데 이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뭐 사람을 만든 거는 이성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거는 감정에 따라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
그 감정이 그래서 수시로 뒤틀리기도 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 감정까지
음. 그렇죠.
그렇죠.
탓하는 건 너무 과한 반성이 아닐까.
그냥 그랬구나. <laughs> 과한 반성.
<laughs>
그냥 그랬구나까지만 하는 걸로. 네.
어,
그러면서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세상, 아, 우리 금여우는 참 개구지다.
예, 예,
그리고
음,
예,
천진난만하고 아이 같다.
음,
아이 같아서 하는, 그러니까 성향이 아이 같아서 또 이렇게 깊고 재밌는 글을 쓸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지나가는 계단, 지난번 우리 그제 계단도 그랬고 그냥 허투루 안 보셨고 또 지나가는 사람들 이야기조차 또 주파수 맞춰서 듣고
음, 네.
음,
이러는 부분들이 아, 참 재미있겠다. 그 장난감, 놀잇감 잘 찾는 아이 같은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 어떠세요, 본인은? 이런 얘기.
저는 이제 항상 그 어린아이 같은 그런 이제 그렇다는 생각은 하고 있고, 또 여기다 이제 더 추가를 하면 니체가 최고의 경지선은 어린아이라고 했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사자에서부터 출발하나요? 그랬는데 아, 나한테 그런 기가 있지 않나.
낙타부터 출발해요.
음, 음,
낙타부터 한번 출발 말해봐요. 니체.
낙타, 사자, 어린아이.
아,
네.
음,
그래서 정말 이 어린아이 같은 이 심성 이것 때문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은 되게 불안해해요.
음.
헐.
이제
아직까지 30년 아니죠?
아니, 지금은 아닌데, 예, 이제 이것도 삭제해줘.
어, 의지할 것 같은데 이 사자에게.
예, 이 어린아이 같은 것 때문에 자기가 웃고 즐겁고 이제 그런 배우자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행복해하고.
그쵸.
길을 들여놨어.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진짜 길바닥에서 주운 이야기잖아요.
음,
그리고 그런 소재고, 그러나 누구나 또 우리 이게 이제 사람 풍경인 거죠. 도시의 풍경이고.
음,
그래서 이제 그 문 밖의 이야기, 사회성이 있는 이야기를 이제 가져와서 썼는데 특히 여기 에피소드 하나 중에 산책로에서 만난 그 청년들, 실업 지금 중인 그런 청년들의 이야기를 과연 내가 밥 먹었냐고 함부로 이렇게 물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라는 이제 생각이 든 거죠. 그게 좀 이렇게 마음이 이 이야기를 쓰면서 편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돌아보게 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함부로 쓸 수 있는 어떤 그게 내가 작가로서 그런 자격이 부여됐다고 생각하는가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도 서랍계단 할 때 이제 본인의 그 청년 시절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그거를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뭐 청년들의 이런 고민은 달라진 바가 없으니까 아마 그래서 더 물을 자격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네.
저는 같은 생각이기도 하지만 내가 그랬기 때문에 이 청년들 이야기가 허투루 들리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차마 그렇게 묻지도 못할 만큼 조심스러운 그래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제가 보물상자, 보물계단 말씀드렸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너무 내 일처럼 잘 봐줄 수 있는
그래서 걸려들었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 소리가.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게 걸려들고 내 안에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 이제 도시의 산책자라는 그런 산책에 관한 책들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뭐 길 가다 길고양이, 쓰레기통, 하다못해 뭐 길바닥에 써져 있는 뭐 교통, 뭐 일방 통행, 뭐 그런 이제 그 지시, 교통 지시 그런 방향 그런 표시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의미화를 두면서 보고 보는 사람한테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자기 해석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발견이 된 거라는 그 생각이 든 게 그런 거였어요. 무심히 지나칠 수 있는 거지만 어느 누군가의 눈에는 그게 다 의미 있게 보여지는 그런 거, 그럼으로써 또 이 글이 나왔던 거고.
그리고 이렇게 연인들이 이렇게 연인들의 대화, 연인들의 모습 보면서 잠깐 스치듯이 익명의 청취자로 스쳐가지만 그 몇 마디 듣고서는 아, 사랑에 돈이 밀리고 있구나 라는 그런 이제 인상을 받은 그거를 이제 스케치 좀 거칠지만 이거는 이렇게 스케치 크로키 했다고 보죠.
음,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정교하진 않지만 스케치한 그런 작법을 쓴 거죠.
음,
저도 사실은 그게 사랑이 돈에게 약간 밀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요걸 이제 딱 보면서 우리 지지난번에 했었던 돈의 민낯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예. 돈.
음,
그래서 우리 그때 펼쳐만 놓고 정리하지 못했던, 아니면 정말 그 꼬리만 살짝 본 듯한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돈에도 밀리고, 아니 돈이 우리 명예, 권력 이 모든 것들이 다 지금은 돈에 밀리고 있는 건 아닌지.
음.
그렇잖아요. 돈 때문에 사람이 죽고 죽이고, 그죠?
음.
그래서 약간 밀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이것보다 저는 진짜 왕창 밀리고 있지는 않은지
많이 밀린다? <laughs> 예.
음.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예.
근데 이게 글이
될 문제는 아닌지 그 생각은 했어.
예.
시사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예.
그쵸.
일단 이제 대화 그 대사 있는 게 대사 우리가 <laughs> 연극할 때 생각하니까 근데 대화체도 재미있었고 또 이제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laughs> 네.
아, 그러면 지금 내가 맞추고 있는 주파수는 어디일까 지금?
음.
또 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지금 맞추고 있는 주파수는 어디일까?
음.
이거 또 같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지금 어때요? 우리 백여우는? 주파수, 내가 지금 딱 맞춰져 있는 주파수는?
음.
지금은 여기에 주파수가 딱 갔어요. 질문 청려 하시기 전에 존나 기다렸는데 별 개떡 같은 곳에서 연락이 왔더라고.
음, 음,
우린
음.
음, 음,
그런 인간들 아니잖아. 취업은 안 돼 죽겠는데 눈칫밥 먹으려니 미치겠다.
음.
이게 딱 눈에 들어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일단 저에게도 남의 일이 아니니까 이제 새 아이가, 그러니까
음, 음,
네.
청년 아이가 있고,
음.
너무 무관심한 건 아닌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이제 그런 마음이 살짝 조금 들어왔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란?
그러니까 우리 요런 것에 목소리를 조금 내야 할 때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 제 자신이 그냥
누구에게? 누구에게?
세상에 목소리를 내야 할 때가 우리 많잖아요.
아, 음, 음,
평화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럴 때 그냥 뒤에서 불구경하듯 있는 저를 가끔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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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끔이라기 자주. 그래서 목소리를 내야 할 곳에 잘 냈으면 좋겠는데 그러고 있는 저를 지금 살짝 봤어요. 그러니까 주파수를 맞춰야 할 곳에 잘 맞추고 싶다?
음, 음,
그랬으면 좋겠다? 그러고 있는 저를 잠깐 봤어요. 이글을 보면서.
음, 음. 우리 금여우는 어때요? 요즘에 어디에 주파수 맞추고 있어요?
주파수는 이제 이게 이제 약간 자전적 서사가 많은 이제 개인집을 이제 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문 밖에 이야기, 이제 사회성 있는 이제 그런 글을 쓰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거리를 그냥 지나쳐도 주파수를 계속 맞춰가는 거죠. 예.
아, 여기 위에 이제 막 이렇게 주파수가 막 이렇게 보여.
근데 또 이제 청년한테 질문을 한다면 저는 이게 이제 길거리에서 포착한 사람 풍경이잖아요. 그러면 지역신문을 오래 이제 사람 풍경이라는 지역신문을 만들어 왔는데 그때마다 만나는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그럴 때 그들의 풍경은 어땠어요?
아, 우리 이제 사람 풍경을 처음 시작할 때 원래 그 사람 풍경이라는 그 이름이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네. 신문. 좋아요.
할 때 원래는 그 김연경의 사람 풍경이라는 책에서 이름을 따오기는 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정말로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그냥 잘 나가는 사람들보다는 그 어려움이 있고 뭐 힘든 일을 겪고 아니면 따뜻한 이야기 소소하게 우리가 함께 어우러져서 나가는 그리고 또 아까 백여우 말처럼 뭔가 혼자서라도 옳지 않다고 하는 거에 목소리를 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싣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찾아다녔고 조금이나마 이제 그 사람들에게 또 그런 많은 사람들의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싣고 싶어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정말로 그것 때문에 내가 뭐 취업도 하게 됐다, 뭐 어디 가서 이렇게 내밀 수 있게 됐다. 그럴 때 굉장히 보람을 느꼈죠. 그런데 예, 정말 그야말로 백여우 이야기가 됐건 청여우 이야기, 누구라도 그 자기의 이야기는 무한하잖아요.
그렇죠.
거의. 그러니까 누구라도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떤 이야기, 풍경의 이야기.
정말 다양한 사람들한테 굉장히 힘을 실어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신 건데 정말 사람 풍경을 정말로 세세하게 접하고 또 경험했을 이제 청여우의 그 일이 되게
사실은 그게 바로 그 주파수를 맞추는 일인 거죠.
네. 네, 맞아.
내가 관심 있는 곳에 주파수를 맞추는 거.
그쵸.
근데 뭐 이거를 끄고 끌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나의 주파수를.
네, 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일은 주파수를 끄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누구와 또 어떤 것과 그 주파수는 항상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없어요. 음.
그렇죠.
그거를 향해서 또 뭐 한 계단 한 계단 또 한 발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또 힘이 되는 거고 그게.
네. 네, 네.
저희 소리산책 잘 마쳤고요. 우리 청취자님들 저희 여우비 이별의 방식의 주파수 잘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별의 방식
애정을 담아.
애정을 담아.